이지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무대 인사, 마지막 무대 인사를 드리러 어, 여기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무대 인사를 드리기에 앞서 어나더 컨트리 공연에 참여한 스태프분들의 이름을 한 분씩 호명하며 감사 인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다 호명할 수 없어 팀별 대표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진아 예술감독님, 김태한 연출님 외 이수인 협력 연출님 연출부, 신은경 음악감독님, 신세인 안무감독님, 이영지 무대 디자이너님 외 세트팀, 무연 아, 도연 <laughs> 의상 디자이너님 외 의상팀, 원유석 조명 디자이너님 외 조명팀, 김필수 음향 디자이너님 외 음향팀, 김리나 소품 디자이너님 외 소품팀, 노재민 무대 감독님, 박차오름 무대 조감독님, 양미숙 제작 피디님 외 제작팀, 김혜경 대표님 외 홍보 마케팅 어, 티켓팀, 마지막 제작 투자 카카오와 어나더 컨트리를 제작한 이성일 프로듀서님을 비롯하여 모든 스태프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부터 어나더 컨트리 배우들의 간단한 마지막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씩 호명하면 앞으로 나와서 마이크 받고서 어, 바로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커닝의 네, 윤석원 배우님 먼저.
예, 안녕, 예, 안녕하세요. 예, 윤석원입니다. 예, 뭐 어나컨트리가 언제 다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어, 다시 올라오면 또 이 지금과 같은 뜨거운 사랑 부탁드리고요. 우리 같이 하는 배우들 차기작들도 꼭 챙겨봐 주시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하고 항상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 그 시작부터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네, 그랬는데 여러분들 관심 격려 덕분에 이렇게 무사히 마지막 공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저희 프로덕션 이하 모든 스태프들, 모든 배우분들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어, 감사하다라는 말 꼭 전하고 싶고요. 어, 또 마지막으로 저희 어나더 컨트리 마지막까지 지켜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 워튼 최진석, 그다음에 전변현 배우님 앞으로 가서 마이크 드리고 소감문 말씀해 주시면.
네, 어, 이번 어나더 컨트리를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저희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항상 힘이 났습니다. 어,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뵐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워튼 역할을 맡은 전변현이라고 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어, 그동안 어나더 컨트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도 이제 앞으로 더욱 발전된 배우의 모습으로 어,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하코트 이건희 배우님 어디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제임스 하코트 역의 이건희입니다. 아, 네, 어나더 컨트리를 통해서 어, 정말 좋은 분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음, 그리고 또 많은 사랑을 주신 관객분들이 있어서 행복한 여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샌더슨 김기택 황순종 배우님 나와주시면 되고, 황순종 배우님 먼저.
네, 샌더슨 역할의 황순종입니다. 그, 네, 어, 어, 세 달 동안 개스코인 살면서 너무 즐거웠고요. 어, 이렇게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 주신 동료 배우분들, 뭐 형분들, 그 연출님을 비롯해서 모든 스태프분들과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어, 더 성실히 연기해서 더 좋은 모습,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샌더슨 역을 맡은 김기택입니다. 어, 우선 세 시간, 아, 삼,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어, 소중한, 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이천십구 년 여름을, 어, 기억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팀원들, 배우들, 어, 스태프들 정말에게 감사, 어, 인사 한번 다시 드리고 싶고요. 어, 사-, 많은 사랑 가져주셔서, 관심 가져주셔서 그동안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델로이 배우님 나와주시면 됩니다. 델로이 김의담 배우님 마이크. 어, 저기 바꾸세요.
네, 안녕하세요. 델러웨이 역할을 맡은 김의담입니다.
어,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이 감사드렸고요. 그리고 어, 연기하는 사람으로서 또 한 개인으로서 많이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공연이 끝나더라도 제가 그간 느꼈던 감사함과 또 즐거웠던 행복했던 기억들 늘 간직하면서 절대 잊지 않고 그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파울로 이주빈, 그 다음에 최정우 배우님 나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파울로 역의 이주빈입니다. 세 달, 네, 세 달간의 이제 개스코인 문이 닫았습니다. 네, 어, 배우들 같이 연기할 때 관객 여러분들께서 같이 웃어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같이 슬퍼해 주셔서 너무 재밌게, 네, 했, 한, 한 거, 네, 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울로 역의 최정우라고 합니다. 어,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빨리 지나갔는데요. 저에게는 되게 좋은 기억으로 많이 남아있어서 행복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좋은 기억을 안고 또 좋은 일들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멘지스 이태빈 배우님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멘지스 이태빈입니다. 아, 제가 사실 좀 원래 눈물 좀 많은 편이라서 오늘은 마지막이라서 깔끔하게 끝내고 싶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어, 사실 제가 어, 원래 하던 일을 그만두고 연기라는 길을 선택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어, 처음 만난 작품이 어나더 컨트리여서 너무 행복했고요. 저를 믿어주신 배우 형들, 그리고 연출님들, 그리고 관객분들 어, 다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데뷔니시 감영석 배우 배우님 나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데비니시 배훈입니다. 어, 제가 일월에 어나더 컨트리 오디션을 본 그날부터 오늘까지 정말 이 순간까지 값지고 귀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데비디 씨 역할의 강영석입니다. 네, 중간에 전학을 가게 돼서 네, 저 이거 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했었습니다. 뭐 더 하고 싶었는데 뭐 네, 그건 비밀이고 네, 또 다음에 또 돌아오면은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 오랫동안. 네. 감사했습니다.
예, 바클레이 이전입니다. 어, 재밌게 잘 하고 갑니다. 어, 이 층을 한 번도 안 본 것 같아서 이 층 많이 노력합니다. 아, 죄송해요. 랩을 하다 보니까. 아, 예, 아, 그동안 백육 회 십삼 주 동안 공연이 끝났습니다. 힘들었으면 힘들었고 재밌었으면 재밌었고 어, 욕도 먹고 칭찬도 먹었던 정말 길고 긴, 어, 한 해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아, 존재할 수 있게끔 바라봐 주셔서. 예, 이상입니다. 다음 토미저드 이충주 문유강 배우님 나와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문유강입니다. 그동안 토미 저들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토미 저대 이충주입니다. 아, 좋은 공연에서 좋은 역할로 서면서 많이 배우고 많이 느꼈습니다. 저도 많이 위로받고 관객분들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나더 컨트리가 여러분 사랑 때문에 다시 곧 빠른 시일 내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제 필모의 마지막 교복 입은 모습일 텐데 <laughs> 참 재밌게 즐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어, 가이베넷, 이동하, 박은석, 그다음에 연준석 배우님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시간들 진득하게 보내고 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건강하세요.
말주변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이베른 역할의 박은석입니다. 일단 이렇게 끝까지 저희 공연을 사랑해 주시고 매회 이렇게 또 극장을 채워주시고 매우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로 빠르게 많은 시간들이 지나갔고 어, 정말 시작했을 때가 막 엊그저께 같았는데 빠른 속도로 그 후배들을 보면서 또 엄청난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걸 보고 어, 굉장히 위압감을 느꼈고요. 어, 열심히 해야겠다. 어느 정도 어, 이게 동생들도 뭐 선배님들 보면서 많이 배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도 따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저희 저도 후배들을 보면서 좀 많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약간 서로의 모습을 비춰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거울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런 선배님들이 있고 내가 앞으로 가야 할 어떤 길들 뭐 이런 걸 볼 수 있듯이 또 내 과거를 또 볼 수 있던 어떤 좋은 계기였던 것 같고 저도 한때 이제 시작하면서 이렇게 뒤에서 선배님들한테 물어볼 거 많고 뭐 항상 뭔가 궁금하고 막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laughs> 애들이 막 얘기하고 너무 좋았던 어떤 어, 삼 개월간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어, 저희는 뭐 주중에 많이 안 오지만은 평생 이제 계속 이 무대를 책임져 주고 있는 이 친구들한테 매우 감사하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스태프들, 저희 회사 나머지 어, 프로덕션 어, 끝까지 믿어주시고 예, 항상 좋은 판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다 가요. 다음 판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이베른 역할의 이동하입니다. 어, 우선 어나더 컨트리 사랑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감사하고요. 어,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선배님 또 동생들 만나서 정말 재밌게 즐겁게 공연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어, 무엇보다 뜻깊었던 거는 어, 저희 신인 요번에 데뷔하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앞으로 이 친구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함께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저도 은석이 말처럼 저도 많이 배웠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어나더 컨트리 재연이 올라오게 되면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많은 응원과 사랑 보내주신 어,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어나더 컨트리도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서 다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배우들도 역시 각자 작품에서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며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인사드리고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어, 배경으로 네. 아, 이거 완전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